저는 cwcount 닷 com 대표 엘리엇 파동 분석가 브라이언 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지은입니다. 브라이언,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한 주간 아주 뿌듯했습니다. 이 엘리엇 파동이 어, 방송에 나가고 많은 분들이 어, 응원해주고 어, 관심도 많아 에, 보여주고 그리고 저한테 평생 전화 안 하는 친구들이 전화를 해가지고 <laughs> 엘리엇 파동 잘 봤다.
네.
근데 질문들은 다 똑같더라고요.
네. 어떤가요?
어, 엘리엇 파동 좋다.
네.
근데 결론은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가냐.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쉽게 이 프로그램을 계속 보면 이따가 대답이 좀 나오지 않을까 하고 저는 얘기해드렸습니다.
네. 아, 네.
네.
어, 어제 급락했어요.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저께 급락을 했죠.
네.
많은 분들이 되게 왜 급락을 했나, 어, 왜 이런 상황에 왔나 이렇게 궁금해하실 건데 제가 그 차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네.
이따가 비춰드리겠습니다.
어. 네, 마지막까지 꼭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바로 복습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번, 지난주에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였죠?
네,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이게 엘리엇 어, 웨이브 패턴이죠.
네. 네.
더 말할 게 없죠.
네.
근데 제가 지난주에 복습하자면 여기 일, 이, 삼, 사, 오에 파동이 또 조그만 파동이 들어있다고 그랬죠?
네.
그게 뭐였죠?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안에 예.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오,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그리고 여기는
A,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네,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네.
이게 엘리엇 파동, 어, 사람의 감정, 사람의 심리를 얘기해 주는 게 엘리엇 패턴으로 모아진 거죠.
어, 그리고 나서 반복된다.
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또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A, B, C.
그런 말씀이신 거죠? 에이비씨.
왜 반복되냐면 사람들의 심리, 투자 심리는 습관은 항상 반복이 된다.
그럼 까먹기 전에 바로 파동의 기본 원리 일, 이, 삼, 사, 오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법칙인가요?
네, 어, 그러니까 넘어가기 전에, 아, 넘어가기 전에 한번 지금 씨 지그재그를 한번 그려보세요.
아, 네.
이게 제일 흔한 패턴이거든요. 지그, 뭐 지그재그 아시죠?
지그재그요.
한번 그려 보세요.
어, 네, 잠깐. 네. 어, 지, <laughs> 지그재그 아닌가요?
네, 아주 필요 없는 못생긴 지그재그입니다.
아.
네, 이렇게 그리지 마시고요.
<laughs> 네.
지그재그는 항상 지그재그.
아, 지그재그.
네, 네, 올라왔을 때 지그재그, 내려왔을 때 어떻게 하죠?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 패턴은 아주 흔한 패턴입니다.
아, 기억하겠습니다.
네, 이제 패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내가 가져온 패턴 세 가지입니다.
어, 지그재그, 플랫, 트라이앵글.
이, 네, 이 패턴은 아주 흔하게 보이는 패턴인데 이 세 가지 패턴만 알아도 분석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럼 이 세 가지가 다인 건가요?
한 구체적으로 보면 한 열세 개가 있는데 열세 개, 열네 개 있는데 이 기초적인만 해도 분석을 하고 forecasting 할 수 있는데 이 지그재그는 이 지그재그는 죄송합니다.
열세 개나. 네. 네. 아.
이 차 파도에 들어있고 사 차 파도도 들어있습니다.
네.
네, 에이비씨.
어. 네.
Flat pattern triangle은 사 차 fourth wave만 보입니다.
네. 어.
왜 fourth wave만 보이냐? 이거는 깊이가 있어요, 없어요?
어, 사 차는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그재그처럼. 네, 그때 저번 어, 프로그램에 사 차는 되게 retracement이 얕다 그랬죠?
네. 네. 네, 얕다.
네, 여기 buying pressure가 네, 매수하는 게 아주 강해서 얘가 못 긁어요.
네. 아.
그래서 여기서 그냥 쉽게 다시 올라가요.
네.
그래서 이게 flat pattern, 사 차 파동에서 많이 보이는 flat pattern.
네.
그 다음에는 triangle pattern.
어.
이거는 망설이는 패턴이죠. 이거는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그러니까 주식이 오랫동안 며칠 동안 똑같은 가격에서 멈추고 있다. 그러면 아, 사 차 파도가 진행이 된다 하고 아, 어, 말씀, 말씀하고 있죠.
네. 아.
그러니까 이 다음에 끝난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가고 근데 이거를 거꾸로 하면 이제 하락할 때 또 거꾸로 다 보이죠.
네. 어, 그러니까 A, B, C에 들어갈 때 이 패턴들이 다 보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그러니까 이 패턴들은 아까 말했죠.
네.
오삼오, 삼오, 오삼오 다 삼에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지그재그는 이 차 파도, second, 이거 어, 지그재그, 지그재그랑 flat이랑 triangle은 사 차 파도.
네. 네.
근데 이거는 flat은 triangle은 사 차 파도에서만.
음. 네. 그럼 저희가 이렇게 패턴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패턴을 보면 이유가 이렇게 시장이 올라오는데 이 지그재그를 예측하면 A, B, C 끝날 때 여기서 투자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엘리엇 파동은 항상 이 차 파도 끝날 때 투자하면 risk reward, risk reward 아주 좋지요.
아. 네.
왜냐면 리스크는 적고 상승 삼 차 파도는 아주 강하니까 이득이 크게 생긴다.
네. 네.
그 말씀이죠.
아, 그럼 이런 것들을 정의하신 분이 너무 궁금한데요. 어떤 분이셨나요?
네, 이분은 이름이 랄프 넬슨 엘리엇. 그러니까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이걸 탄생시켰죠.
아.
크리에이터.
네, 네.
근데 이분이 어, 이걸 하기 전에 회계사였어요. 그러니까 철도 회계사.
어, 주식과는 관계가 전혀 없으신 분이었나요?
전혀 없었어요. 예, 이분은 되게 숫자에 관심이 많았고 되게 어렸을 때부터 숫자 그리고 또 시장에는 관심이 많았어요.
네. 아.
근데 어느 날 이분이 병을 앓게 됐어요.
네.
그래서 병을 앓게 됐는데 이때 천구백이십구 년도 그때 또 시장이 또 crash가 왔잖아요.
어. 네.
미국 시장에서 제 history에서 제일 크게 남는 crash가 천구백이십구 stock market crash 잖아요.
네. 아, 네, 주식 붕괴. 네.
네, 주식 붕괴가 와가지고 이 사람이 돈을 엄청 잃었어요. 네, 그리고 이 사람이 병이 들어서 이제 병을 앓다가 이제 침대에서 누워 있는데 아, 나는 왜 이렇게 주식 투자를 못할까?
어. 네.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주식시장에 대해서 뭐더라 어, 분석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천팔백오십 년 다우 지수를 history를 그러니까 신문을 다 모아가지고 차트를 다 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없던 시대였죠.
네, 그때는 인터넷이 없던 시대였는데. <laughs>
예. 근데 그 차트를 보니까 이 사람이 어느 날 아, 감이 왔어요.
네.
이 시장은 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반복되구나.
어. 네.
그리고 패턴이 있구나.
아.
이거는 사람들이 만드는 감정된 시- 어, 패턴이구나.
네.
그래서 딱 보니까 예측이 되게 잘 되는 거예요. 그 이 자료를 이 사람이 무슨 뉴스레터를 구독하고 있, 었나 봐요.
음. 네.
그러니까 무슨 어, 투자 뉴스레터를 거기 사장한테 이걸 보냈어요.
네. 네. 네.
내 분석 좀 보라고. 이 사람을 그러니까 다우 지수를 딱 여기까지 바닥을 가서 이게 엄청 올라간다.
아.
기가 막히게 맞은 거예요. 이 사람 이 사람이 찰스 칼스 콜린스인데 찰스 콜린스, 콜린스 분이 우리 한번 같이 해보자.
오. 네.
이건 진짜 좋은 분석이다.
아. 네.
그래서 같이 합의를 해서 웨이 principle가 탄생됐죠. 어, 그래서 근데 이 찰스 콜린스가 피보나치도 같이 한번 해보면, 왜냐면 이거는 자연의 예, 시- 자연 심리가 어, apply 되는 건데 이것을 자연의 시퀀스, 그러니까 확률 비율, 피보나치 ratio를 쓰면 얼마나 더 정확성이 있을까?
왜 그럴까? 예. 네. 네. 아, 그래서.
그래서 엘리엇이 피보나치 써보니까 정확성이 더 매우 높습니다.
네.
어, 높다고 말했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이 피보나치랑 같이 연결시켜서 어, 웨이 principle가 탄생돼가지고 그때부터 존경을 엄청 많이 받았죠.
그럼 이렇게 잘 맞는 이론인데 왜 모두가 사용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는 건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다섯 명, 어, 그러니까 한 열 명을 어, 놓고 이 엘리엇 파동을 뭐 코스피 지수 한 삼십 년 동안 매겨봐라.
네. 네.
그러면 열 명이 다 틀린 어, 카운트를 매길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레시피를 줘가지고 레시피를 줘가지고 열 명한테 이거를 요리를 해봐라.
네. 네.
그러면 요리가 다 맛이 틀리겠죠. 네, 엘리엇 파동은 카운트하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아.
어, 카운트를 잘하면 구십오 퍼센트 엘리엇 파동을 이해한 겁니다.
네.
카운트가 책으로도 배울 수 없고 뭐 인터넷으로 배울 수 없고 이거는 진짜 좋은 튜터가 있어야지 이걸 배우지.
네. 음.
저는 좀 운이 좋아서 아주 어, 유명한 펀드 매니저한테 배워서 이 비법을 내가 조금씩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럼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그재그 패턴이 세 가지 패턴을 다 이용한 실제 차트 보시겠습니다.
네. 이제 들어 들어가죠.
네.
네. 이거는 제가 팔월 십이 일 어, 대한민국 암호화폐 사이트에, 커뮤니티 사이트에 내가 지금 이거를 내가 업로드 시켰죠. 어.
아, 네. 아, 지그재그 보이네요.
네. 예, 이거는 되게 심플한 패턴이죠. 저는 여기서 많은 분들이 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시장이 엄청 올라갈 거다.
네.
왜냐면 한 구월 이십, 아, 죄송합니다. 한 구월 이십삼 일쯤 이게 박트 시장, 박트 시장이, 박트 아시죠?
네. 아, 네.
어, 비에이케이케이티.
선물 시장이죠.
네, 선물 시장이죠.
네.
선물 시장이 여니까 많이 신뢰가 가고 기관 투자자도 많이 어, 들어오니까 어, 이 비트코인이 아주 상, 어, 상승을 할 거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했죠. 이 시장이 좋은 성적이 나도 안 좋은 성적이 나도 이 패턴은 끝나가야 돼가지고 저는 지그재그를 그려놨죠.
네. 네.
A, B, C.
네.
그리고 피보나치 번호도 칠이사오로 가야 된다고 내가 말했죠. 이 차 파도는 깊이가 있다고. 이게, 이게 전체 다 이 차 파도거든요.
네.
일 차 파도는 적어도 한 피보나치 근처를 가야지 이 retracement가 끝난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 차트로 들어가십시다. <laughs> 이천이십 present 이게
어, 잠, 잠시만요, 브라이언. 어, 제가 지그재그를 배웠는데 어디에 있을까요? <laughs>
지그재그가 여기 있습니다. A, B, C 그리고 팔월 십이일 날 이거 이게 팔월 십이일 하는 거죠.
네.
그냥 여기서부터 예측했어요.
네.
보세요. A, B, C 어땠어요?
어, 제가 보기에는 정확하게 지그재그가 아니라 지재그 같은 그런 느낌인데.
네, 어, 전문가들이 어, 볼 때는 A, B, C가 뚜렷하게 보이는데 만약 시청자들이 보면 이게 뭐가 A, B, C야?
네.
A는 뭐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 뭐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 뭐 C는 여기다 놓을 수가 있는데 이 속 안에 다 파보면 네 시간 차트, 두 시간 차트, 뭐 삼십 분 차트, 한 시간 보면 다 카운트가 들어있어요.
네. 아.
오, 뭐라 그랬지?
네.
A, B, C는 오, 삼, 오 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오, 삼, 오. 네.
그래서 저는 칠천이백사십오를 계산했는데 칠천삼백사십일까지 갔네요.
네. 아, 이래서 책으로 공부하는 건 좀 힘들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러니까 카운트를 잘하고 피보나치를 계산하면 이게 얼마나 정확성이 더 있, 있겠어요.
네. 네. 아, 그럼 잠시 환기시키기 위해서 분리수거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뉴스가 분리수거 될까요?
네, 여기는 내가 아까 아침에 좀 봤지만 어,
네. 아, 분리수거 될 뉴스 너무 궁금한데요.
네, 이게 Institutional money has arrived in Bitcoin as Grayscale sees record six hundred, six hundred million inflows. 그러니까 이거는 한 육천억이 이 펀드에 들어왔죠. Grayscale가 지금 내가 알기로는 어, 펀드가 두 개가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미국에서.
어,
어, 그러니까 암호화폐 펀드.
네.
Grayscale가 하나인데 벌써 육천억을 어, 어, 이천십구 년에 받았다 뜻인데 이건 아주 좋은 뉴스죠.
아, 네.
왜냐면 여기 봐요.
아,
Grayscale has announced its raise 어, six hundred seven million이니까 한 육천 얼마 되겠죠.
네.
이천십구 년만. 그리고 전체 암호화폐 지금 자산을 관리하는 게 일 그러니까 일 점 일칠칠 billion이니까 얼마야?
네. 네.
그게 일조 한 이천억이 되겠네요.
네.
이거를 지금 manage하고 있다.
아.
이렇게 펀드가 지금 기관 투자로서 많이 들어오니까 이거는 아주 되게 어, 전망이 좋겠죠?
네. 네, 그럼 킵해야 하는 뉴스.
네, 이거는 킵해야죠.
네, 그럼 킵해야 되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는 어떤 뉴스인가요?
다음 뉴스는 이걸 내가 딱 보니까 이거는 Research firm, three use cases could send Bitcoin to trillion dollars.
네.
이거는 무슨 세 가지로 사용해서 어떻게 비트코인이 어, one trillion이 천조?
천, 천조?
예, 천조 간다 얘기하는 거죠.
네. 네.
내가 이유를 들어보니까 B T C as a new form of money.
왜 천조를 갈까요?
그러니까 company wrote that the leading cryptocurrency could become a medium exchange.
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엠투 supply가 그러니까 이 country outside of four economies가 그러니까 제일 부자 나라 네 개 빼놓고 어, 다른 나라의 재산을 다 계산하면 엠투 재산을 계산하면 한 사만 사만 조?
음. 네.
이게 네, 사만 조.
사만 조요? 아.
근데 여기서 여기서 오 퍼센트만 차지해도 비트코인은 어, 자산은 천조가 될 수 있다.
네. 천조. 아.
말이죠.
네.
다음에는 또 비트코인에서 digital store of value. 이거는 이거는 비트코인이 이제 어, 종이 화폐를 없어지고 거래할 때는 이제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한다.
음. 네.
근데 여기서 금의 금의 자산이 지금 이 사람 말대로는 nine trillion, 그러니까 이거는 뭐 구천 네, 구천조죠.
구천조.
구천조에 십오 퍼센트만 차지해도 eight hundred billion, 그러니까 한 팔백조 넘게 된다.
네.
그리고 다음에는 offshore B T C as a non-seizable offshore asset.
네.
이것은 그러니까 부자들이 돈을 어떻게 숨기려면 어디다 보내고 막 숨기려고 그러잖아요.
<laughs> 네. 네.
이게 부자들이 어디 숨겨도 비트코인은 못 찾는다. 그리고 부자들이 지금 high net worth individual잖아요.
아. 네.
뭐 사십 다 모으면 한 뭐 사만 사만 조? 사만 조가 된다고 보는데 근데 이 말들은 그냥 가십이지 아무 이렇게 증거 없이 근거 없이 그냥 말하는 거잖아요.
어. 다 그럴 수 있다 이런 느낌인데요.
그냥 그럴 수 있다는데 이거 가지고 믿고 이 말 믿고 투자를 하면 좀 무책임적 아, 투자겠죠.
그럼 분리수거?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완전히 X입니다.
아, 분리수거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중요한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제가 또 궁금한 게 개별 종목에도 다 적용이 가능한 건가요?
네. 그러니까 individual stock들은 좀 힘듭니다. Individual stock들은 뭐 분기도 있고 analyst upgrade, downgrade 있고 어, 방해가 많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보는 지수, 에스앤피 지수, 코스피 지수, 유가, 금, 그거는 아주 정확성이 있습니다. 특별히 요새 금이랑 비트코인 아주 정확성이 있어요.
어. 네. 금과 비트코인.
네, 왜냐하면 금과 비트코인은 그냥 자산, 어, resource잖아요.
어. 네.
자연.
네.
어, 이, 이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져온.
어, 금, 비트코인이요?
네. 네. 그 비트코인은 어, 사회적 이슈로 up and down 있잖아요.
네.
금은 natural resources, 이거는 digital resources. 다 캐야 되잖아요.
네.
어떤 정부가 뭐 supply를 컨트롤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어, 이게 location도 있는 게 뭐 씨이오가 비트코인이 씨이오가 있나요?
네. 아니요.
골드가 뭐 어딘 central location에 뭐 씨이오가 있나요?
아니죠.
네, 이거는 그냥 자연의 resource니까 자연의 습관을 더 더하면 더 더 이렇게 완전히 더 이게 이 전망이 더 잘 보이겠죠.
네. 아.
네.
어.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랑 금이랑 아주 예측이 훨씬 쉽습니다. 지금 뭐더라, 증권 인덱스보다. 근데 사람들은 뭐 비트코인은 뭐 눈만 깜짝하면 뭐 천 불, 이천 불이 왔다 갔다 하는데 증권보다 쉬운데 이걸 어떻게 예측하냐.
네. 네.
엘리엇 파동으로 볼 때는 예, 예측이 충분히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저 진짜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
네.
어, 마지막 시간인데요. 기다리던 시간이죠. 차트 보여주시죠.
네. 이거는 어저께 한 내가 오후 한 한 시, 아, 미국 시간으로 한 그러니까 열한 시 사십육 분이죠.
어, 한국 시간으로 그러면 오후 두 시 정도인가요?
한 한 시쯤. 어, 네. 네. 우리는 이걸 벌써 anticipate 했어요.
네.
왜냐면 보다시피 여기 봐요. 일, 이, 삼, 사, 오.
네.
전문가 눈으로는 잘 보이지만 지금 시청자분들은 너무 지금 낙서 같죠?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제가 아까 말했죠. 사 차 파도는 뭐가 흔하지? 플랫 패턴이랑 트라이앵글 패턴이죠.
트라이앵글.
네.
네.
이거 flat, A, B, C. 이거 플랫 보이죠? A, B.
네.
잠깐만요. Flat, A, B, C, triangle.
아.
어, 사 차 파도 트라이앵글가 있네.
아, 네.
근데 결론은 일, 이, 삼, 사, 오가 다 reconcile 돼가지고 삼 차 파도로 갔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아, 이제 upside는 다 끝났다. 이 육천팔백오십오에서 근처까지 가는 거는 뭐더라, 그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이 가서 조정이 필요하다.
아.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시간에 구천백사십오였는데 타이밍이 어저께 잘 맞아가지고 한 어저께 밤에 폭락이 했죠.
아. 네. 네, 폭락했죠.
네.
그러면 항상 조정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조정이 당연히 필요하죠. 일자는 시작은 일자 일자로 안 올라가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했죠. 어, 이 사실은 이 내려간 이유는 어떤 큰 웨일, 웨일 그러니까 고래, 고래 투자자가 레버리지 포지션을, 그러니까 비트맥스 하면 다 십 배, 뭐 이십오 배라잖아.
고래가. 네. 네, 네.
그 큰 포지션 나가, 나, 나가는데 다른 사람들도 무서워서 같이 함께 해가지고 이게 한 팔천사백까지 간 다음에 다시 바운스해서 지금 내가 팔천육백쯤일 거예요.
아, 함께 나간. 네. 음.
근데 제가 말했잖아요. 사 차 파도. 사 차 파도는 retracement가 깊어야 같아요.
네. 얕죠.
예, 예, 예.
삼십팔 퍼센트 정도인가요?
그래서 저는 크게 내려갈 전망은 안 보고요.
네.
여기서 어느 정도 피보나치로 한 삼십팔, 그러니까 한 오십, 그러니까 한 삼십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보면 돼요.
아. 네. 이게 엘리엇 파동을 생각을 하게 된다면 이 이후에도 예측이 가능한 거죠?
당연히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것만 이 프로그램을 잘 보고 앞으로 여기서 끝나면 어느 때 또 사야 되라가 또 나오죠.
<laughs> 네. 네.
이 에이비씨가 끝날 때 사야겠죠. 그거를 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잘 조금 조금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어, 이게 지금 달러가 얼마로 되어 있는 거죠?
아, 지금 이게 구천백사십오 불에 내가 이거를 썼거든요.
네. 네.
지금은 달러로 한 팔천육백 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봐요, 제가.
어, 그러면은 사 차의 바닥은 아무래도 계산을 통해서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네, 내가 말씀드렸죠. 사 차 파도는 피보나치 삼팔이 오십의 흔한 relationship이다. 이거를 딱 계산하면 여기 타겟이 나올 거예요.
아. 아, 그러면은 계산을 조금만이라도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계산을요. 계산을 하려면 구일구공, 육팔오를 마이너스 시키세요.
네.
그러면 뭐 나오겠죠? 그거에다가 삼 곱하기 삼팔이 아니면 곱하기 점 오구 이것을 나온 숫자를 여기다가 마이너스 시키세요.
네. 네.
그러면 이 숫자가 나올 겁니다.
아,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네.
<laughs> 점점 점점 정말 공부해야 되는 이유를 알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암호화폐 시장의 전망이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유럽도 어, 암호화폐를 아주 transaction이 많이, 많이 있고 어, 엘리엇 파동으로 볼 때는 육 개월, 일 년 동안 전망은 아주 아주 좋습니다.
네.
근데 미국에서는 암호화폐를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왜 그럴까요?
미국은 달러를 유지하고 싶죠. 모든 게 유가, 뭐 수입, 수출 다 달러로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아. 네. 네.
이 달러가 힘이 빠지면 암호화폐가 힘이 세지고 그러면 중국, 일본 그분들이 국고채 같은 거를 안 사겠죠.
네. 네.
달러가 내려가는데.
네. 네.
그래서 저는 미국 시장이 미국에서 정부가 암호화폐를 서포트 안 해도 이 디지털 골드라는, 만약 디지털 골드라 치면 이 비트코인 시장이 잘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왜냐면 나라 베네수엘라 나라 같이 이렇게 지, 어, 종이 화폐가 이렇게 가치가 없어지면 사람들이 그냥 인터넷만 딱 켜서 비트코인 사고 팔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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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금을 사려면 막 은행 가서 사고 뭐 보관해야 되고 많은 스텝을 거쳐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비트코인은 되게 efficient하게 인터넷만 어, 안 없어지면 비트코인 시장은 되게 잘 될 거죠.
네. 저희가 다음 주 한 주 쉬고 가는 타임을 가지는데요.
네네.
투자할 때 주의할 점이나 뭐 팁 같은 거 조금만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투자할 때 주의할 것은 아, 엘리엇 파동을 볼 때 이렇게 여기서 이 차 파도가 끝나면 상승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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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 차 파도가 끝나면 조정한다.
네. 네.
이것을 되게
네. 그럼 저희가 이만 <laughs> CWCOUNT.